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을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어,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어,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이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존자 누굽니까? 하나님의 은밀한, 그 사람들은 얼른 보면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이 절에 이런 고백을 하죠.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렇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랍니다. 여러분, 우리 전염병 당해봤지 않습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거기서 건지신대요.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고 그가 너를 그 깃으로 덮어버린대요. 덮어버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나니, 하나님의 진실함이 방패가 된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너는 밤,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면서요, 칠 절은 기가 막힌 이야기 하잖아요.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laughs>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하면서 이, 이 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의 이 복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복이에요. 이거 인정하고 감사하고 누리며 삽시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거 누리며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곳이라는 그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는 것이 사 권이죠. 구십 편이 사, 구십일 편은 사 권에 속했습니다. 시편 사 권에 왕의 길, 왕이 다스린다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 구십일 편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제목인데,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보장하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는 자라는 제목이고요. 일 절부터 피난처는 피난처와 요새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는 자는 피난처고 요새를 고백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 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있는 자여 하면서 이 이 절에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은 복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삼 절로 십 절에 보니까 사자와 뱀을 발로 밟겠다는 겁니다. 사자와 뱀을 발로 밟겠다면 사단도 발로 밟겠다는 겁니다. 삼 절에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아, 그러면서 십일 절에 뭐라 합니까? 그가 너를 위하여 천사를 보낸답니다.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심이라. 이러면 천사가 우리를 지킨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또 이 천사가 어떡합니까? 십이 절에 그들이 그들의 발을 손으로 어, 너를 붙들리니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그들이 그 그들이 천사들이요 우리의 발을 딱 붙잡는답니다. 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예수님 시험 할 때 뛰어내리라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사 장 육 절에. 예? 그리고 여기는 뭐 뛰어내리면 붙잡겠다 안 했는데 뛰어내리라 그럽니다. 이런 거 가지고. 그래서 사단도요 말씀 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속이는데, 에, 이제 마귀에게는 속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보세요. 밟겠답니다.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리로, 누리리로다. 이게요 굉장합니다. 굉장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셔서 뱀과 독사를, 이게 이, 이 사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로 십육 절에는 구원하여 영화롭게 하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어떻게 합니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육 절에 내가 그를 어떻게 합니까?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누구에게 말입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우리 하나님 품에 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장수의 복과 만족하는 복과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여러분, 이와 같은 엄청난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복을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는 자의 복에 대해서 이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읽으면서 또 우리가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구십일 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우리 구 절에 다시 한번 보면요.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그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거든요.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이하에 뭐랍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적, 이게 거처로 삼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내가 그를 건지리라. 내가 내 이름을 안저 내가 너를 그를 높이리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면, 안다는 말은 야다라는 그 관계가 이, 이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면 그가 내가 그를 높이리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오 절에 뭐랍니까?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우리가 간구합시다. 하나님께. 어려울 때 간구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영화롭게 하겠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하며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누구에게 말입니까? 전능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 에? 전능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말했거든요. 이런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있다고 이 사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사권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 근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는 인생이 무상하다. 우리 구십 편에서 모세는 인생이 참으로 무상하다. 아, 구십 편 육 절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에, 그렇게 말하면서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나며 저녁에 시들어 마르는, 마른, 마르나이다 하면서 우리 인생이 그런 존재인 것을 구십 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편에 보면 어, 우리에게 참 인생 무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아침에 풀과 같은 잠시 잠깐인 우리 인생인데 하나님을 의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런 그, 어, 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가 복을 받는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제 구십일 편 말씀대로 우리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승리케 하시는 예언을 우리는 붙잡고 살 수 있고 예언자로 이 땅을 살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